오늘은 가능하죠? 제발.
잠, 잠깐 말이 안 되는데 저거? <laughs> 아니. 네. 이것도 약간 믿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방금도 좀 끊겼는데 프레임 drop이 하나도 없었어.
프레임 고대비색으로 하면 크기도 좀 커져요.
아, 그래요?
최적화 망경 다량의 sprite 출력 중 생기는 lag임 사양 관련 문제 없음.
지읒지읒.
림네님 이만 원 감사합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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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노란 딱지님 천 원 감사합니다.
한번 해보고 싶었어.
성현윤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이걸,
립 키보드. 잔액 올인.
이거를, 아, 박현아님 오천 원, 와드님 이천오백 원, 바스님 천 원 감사. 와, 제노님 오만 원. 아, 제노님 오만 원. 아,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이거, 이걸 판지 칠 개월 만에. 와, 진짜 칠 개월 만에. 나도 진짜, 아, 나도 진짜 재능 없다. 이걸, 하, 천 원 감사합니다. 이걸 이만큼이나 써서 깨냐?
형은 해낼 거라 믿었어.
하, 진짜 감사합니다.
보너스 오천 원.
진짜 감사합니다. 아, 진이님 마음천 진짜 감사합니다. 하, 진짜 이- 이거 불배 클리어 영상 제가 불배 깨는데 백만 원이나 후원해주신 이시국 씨에게 바칩니다. 진짜. 하, 퉁퉁이님, 이슈님, 퉁퉁이님 오천 원, 이슈님 천 원 감사합니다.
이걸 와요.
아, 낙원님 오천 원. 아, 가드님 이천 원. 와. 아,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 진짜. 잠시만, 이제 어템 계산 좀 들어갑시다. 아, 뉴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. 내가 이걸 실시간으로 본 거 인생 최대 행운이야. 계산해보니 형 불배하는 동안 만 이천 원이나 후원했더라. 정말 진심으로 축하해. 아, 감사합니다. 자, 어템 계산 들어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
자, 만 오천칠백사십육 더하기, 와. 자, 불배 처음 십 파트 팔백팔십오, 팔백팔십오 더하기, 그 다음 볼파트죠. 삼백오십오, 삼백오십오 더하기, 그 다음 대망의 미치건 파트.
형 미치건, 크랙 엣저 중 뭐가 제일 우러워?
미치건 크랙 엣저 중 미치건이 제일 어려웠습니다. 미치건 이천오백육, 이천오백육 어템 더하기,
츠 축하드립니다. 와야.
감사합니다. 미치건 이 삼백구십이, 삼백구십이 더하기, 아, 김병은님 오천 원 더 감사합니다. 아, 오천 원 보내주셨었네. 레몬맛 간티니 오천, 아, 천 원 감사합니다. 샌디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. 하, 감사드려요. 그리고 에바, 에바지엄, 에바지엄 파트 구백오십일, 구백오십일 더하기 크랙 파트 이천삼백칠십육. 미치건이랑 좀 비슷하게 썼네요. 이천삼백칠십육, 이천삼백칠십육 더하기, 하, 물음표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. 랑경 축하해 오십만 원 보답해줬네. <laughs> 아, 진짜 레알. 아소, 어소닉 파트 육백오십오, 육백오십오 더하기, 와, 애쪼 왜 이렇게 많이 썼냐? 와, 좀 한, 한 따까리 하는 파트들은 좀 많이 썼네요. 상현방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사백삼십육. 나 이거 어떻게 발음해야 될지 모르겠어. 하, 하부옥? 하부 오케이? 뭐, 뭐래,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이 파트 이름은. 두 번째 팔백이십, 이걸 더 많이 썼네. 팔백이십오 더하기, 어, 레임스톰님 뭐야? 레임스톰님 있었어? 와, 뭐야? 감사합니다. 이천 원. 그리고 마지막 불배 마지막 파트 사백육십일, 사백육십일 해서 총 제가 불배에 쏟은 어템은 이만 칠천칠백구십오 템 썼네요. 진짜.